오늘은 먼 사무실까지 가서 짐 정리를 하고 오는 길에 제가 가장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는 한의원을 들러서 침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목동역 근처에 미유인 한의원인데 원장님의 정성을 다하는 침 치료에 저는 항상 만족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킬레스건 부위에 어, 섬유화 딱딱해진 부분 풀어주기 위한 침치료 처음 시작했습니다. 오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적극적인 재활운동 하시기 바랍니다.